1987년 현대중공업 노동자들은 노동자가 사회의 주인임을 선언하고 힘찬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설립한 어용노조에 맞서 노동자를 위한 노동조합을 세우고자 11인 대책위는 1987년 7월 28일 정문과 사우도크문, 플랜트문에서 노동자들을 모으고 민주노조를 건설합니다. 하나가 둘이 되고 수백이 수천이 되고 공장을 돌 때마다 불어나 10,000명이 된 노동자들. 87년 노동자 대투쟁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더 이상 시키면 시키는 대로, 주면 주는 대로 눈치만 보는 노예에서 벗어나 노동자가 당당히 세상의 주인임을, 공장의 주인임을 깨닫고 행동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1987년 8월 14일 2대 위원장 이형건 집행부가 출범하고 8월 18일 노동자의 힘으로 설립된 민주노조를 인정하지 않는 회사에 맞서 남목고개를 넘어 시청까지 가두행진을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채태창 열사가 시청 가두 시위 중 교통사고로 운명하셨습니다. 1988년 2월 11일 3대 위원장 서태수 집행부가 출범하지만 위원장이 직권조인을 감행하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하지만 우리 노동자들은 이에 굴복하지 않고 단협쟁취, 해고자 복직, 어용노조 퇴진이라는 구호를 외치며 128일 파업투쟁을 전개하였습니다. 1989년 4월 28일 4대 위원장 송명주 집행부가 출범하였습니다. 87투쟁 당시 노조 간부를 납치하려던 경비대에 맞서 온몸으로 납치 차량을 막아냈던 이상남 열사께서 89년 5월 19일 운명하셨습니다. 1990년 1월 20일 5대 위원장 이영현 집행부 출범. 그해 4월 25일 위원장 구속과 공권력 투입에 맞서 노동자들은 82m 골리앗 상공으로 올라갑니다. 전국 곳곳에서 현대중공업 골리앗 파업투쟁을 지지하며 노동자들의 파업이 잇따랐지만 비상식량마저 버린 채 골리앗 위에서 농성을 계속하던 노동자들은 이내 지상으로 내려옵니다.
1992년 1월 24일 6대 위원장 이원건 집행부 출범. 1993년 5월 26일 윤재건 집행부 출범. 93년 7월 23일 현총련 공동파업을 전개했습니다. 1993년 11월 24일 8대 위원장 이갑용 집행부 출범. 현대중공업의 노동자들은 정부의 한자릿수 임금정책, 성과급 차등지급 등에 맞서 63일간의 파업투쟁을 전개했습니다. 1994년 11월 29일 9대 위원장 윤재건 집행부 출범. 이어 1995년 11월 23일 10대 위원장 김인식 집행부가 출범합니다. 96년 11월 27일 현대중공업 노동조합은 민주노총에 가입하고 12월 26일 국회 노동법 개혁안 날치기 처리에 맞서 또다시 파업투쟁을 전개합니다. 2004년 2월 14일 사내하청 노동자인 박일수 열사가 비정규직 노동자 차별 철폐를 요구하며 자신의 작업장에서 온몸에 불을 붙여 분신하였습니다. 그러나 현대중공업 노동조합은 이를 인정하지 않아 2004년 3월 26일 금속연맹에서 제명되었습니다.
현대중공업 노동조합이 연맹에서 제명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그리고 2013년 12월 18일 20대 위원장 정병모 집행부가 출범하였습니다. 12년 만에 되찾은 민주노조. 움츠리고 있던 조합원들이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 둘씩 다시 싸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87년 당당했던 노동자들의 힘을 모아 노동자가 세상의 주인임을 깨달아갔던 것처럼 기나긴 시간을 지나 다시 찾은 민주노조. 이제 다시 한번 그때의 뜨거움으로 어깨 걸고 우리들의 요구를 모아갑시다. 한 걸음, 한 걸음 더 노동조합과 함께 노동자가 세상의 주인 되는 그날을 위해.
힘찬 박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